요즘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보고 있는데 캐릭터가 너무 귀여운 게 나오는 거예요. 더피라고 하는 호랑이인데 저렇게 입에 메모를 가지고 전달해주는 아이예요. 저는 뛰어가는 모습으로 좀 움직임이 있게 도안을 만들어서 이걸 도자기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요즘 제가 키링 만드는데 재미가 들었는데 이렇게 키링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이렇게 가위로 오려가지고 도안을 뜨면 여러 개를 똑같은 크기로 만들 수가 있어서 약간 두꺼운 도화지에다가 도안 그린 거를 두꺼운 도화지에 그 도안을 그려서 이렇게 오렸어요. 이제 판 작업을 도자기 판을, 도자기 흙 판을 밀어서 자, 한번 요걸 요대로 대고 잘라주시면 돼요. 뭐 도구를 사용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칼을 사용하셔도 되고, 근데 칼은 제가 사용해 보니까 조금 미끄러지어서 잘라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뾰족한 송곳 같은 툴을 사용합니다. 자, 천천히 꼼꼼하게 오려줘야 모양이 예쁘게 나오겠죠. 음, 이건 빨리 돌린 거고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자리가 있어서 한 마리 더 해볼게요. 자, 됐습니다. 저는 이 더피가 화분을 처음에 떨어뜨렸다가 다시 올려놓고 하는 그때 그 표정을 보면서 처음에는 조금 무서운가 그런 생각을 했다가 그렇게 화분을 자꾸 세우려고 하는 그 모습도 어색한 미소 이런 걸 보면서 아, 정말 세상 무해하다는 것을 느끼게 돼서 그러고 나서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런 상황들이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좀 화려했고 또 음악도 되게 좋았고 강렬한 퍼포먼스도 있었고 다 이제 콘서트가 나오는 영화였으니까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우리 이거는 이제 다듬어서 테두리 부분 풀로 잘 다듬고 스펀지로 다듬은 다음에 마지막 최종적으로는 붓으로 저렇게 표면을 쓸어주세요. 그리고 색칠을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채색이 들어가기 전에 요 윗부분 모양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다듬어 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자국을 내주면 도안하고 똑같은 모양이 나오니까 제가 흙에다 바로 그리면 모양이 잘 나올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도안을 다시 이용했어요. 그래서 도안을 튼튼한 종이에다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대충 눈, 코, 입만 위치 잡았어요. 저렇게 자국이 보이시죠? 그럼 훨씬 그림 그리기 수월하거든요. 자, 이제부터 바탕 색 칠하고 한 마리는 눈을 남겨놓고 칠해봤는데 칠하다 보니까 얼룩이 생겨요. 그래서 두 번째 거는 그냥 쓱 전체적으로 칠해서 얼룩이 없게 해주려고 해줬어요. 그리고 꼼꼼하게 옆에 측면까지 다 칠을 해주는 게 좋겠죠. 뒷면도 해주면 좋겠죠. 다 마른 다음에 뒤로 돌려서 뒷면까지 파랗게 해줘도 좋고, 뭐 양면이 다 보이게, 어, 양면이 되게 해도 괜찮겠다. 우선 하나는 이 눈을 제가 칠할 때 제대로 못 칠했기 때문에 저렇게 살살 긁어내듯이, 지금 아직 흙 젖어있는 흙 상태예요. 살살 긁어서 여기 눈 모양을 한번 잡아줄게요. 눈, 코, 입을 좀 잡아놓고 이제 첫 번째 채색이 들어갑니다. 이 파란색 아래에 아까 밝은 파란색을 표현해서 음영을 좀 줬어요. 눈 주변하고 그 다음에 이런 그 모양도 털 모양, 털 무늬도 넣어주고 저 등에도 넣-, 모양이 있었고 꼬리에도 줄이 있었고요. 그냥 영화 자체에서는 이 호랑이가 약간 빛을 발하고 있는 색깔처럼 보였는데 이렇게 그려주고 이제 눈 주변이랑 다 잘 다듬어서 눈이 약간 살짝 올라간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려주고 빨리 돌려서 화면이 막 흘리-, 흔들리는데 제가 떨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자, 화면을 빨리 돌려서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검은색으로 무늬 찍고 눈, 코, 입 라인 넣어주고 입속이랑 이를 좀, 이빨을 좀 정리를 해줘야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핸드메이드 느낌이 나는 조금 거친 듯한 붓터치를 넣어줬어요. 조금 살짝 표정이 무서운 듯한 모습인데요. 그 나름 또 그래서 조금 수정을 더 했고, 이번에는 고리로 만들 거기 때문에 키링으로 만들 거라서 저기다가 열선을 꽂아줬어요. 열선 고리예요. 열선으로 된 고리예요. 고리를 넣고 좀 다듬어주고 이제 하나 완성이 됐어요. 이제 구워지고 나면 이렇게 고리를 걸어가지고 키링 오링을 걸어가지고 키링 부자재를 넣어주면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될 거예요. 화장토를 칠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초벌 한번 하고 유약 바르면 이제 완성입니다. 앞으로 만드는 영상을 자주 올릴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